안녕, 토실토실입니다. 오늘은 릴리님께서 구매해주신 이천 원 랜봉 소개 영상입니다. 릴리님께서 원하셨던 까미 위주로 랜봉 한번 만들어봤고요. 그럼 지금부터 구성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요거는 천사까미 도무송 한 세트, 요거는 벽까미 도무송 한 세트, 학교과자 까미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삐를 넣어드렸어요. 이렇게 네 세트 넣어드렸고요. 이천 원 두 배의 랜봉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 제가 덤을 봉투에다 넣어주고 왔는데요. 일단 이 봉투에는 영수증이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. 앞에는 이렇게 <laughs> 한번 꾸밀 수 있을 만큼 꾸며봤습니다. 그럼 여기 안에 덤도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. 우선 덤은 증정덤이랑 재구매 덤이 들어가요. 그럼 한번 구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거는 도무송 믹스랑 이렇게 떡메 믹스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또 도무송 믹스랑 떡메 믹스 두, 아, 떡메 믹스까지 이렇게 두 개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에 쿠폰 한 장과 요 봉투 안에 이렇게 영수증까지 같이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렇게 릴리님께서 구매해주신 이천 원어치 두 배 랜봉 소개 영상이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 아, 그리고 하나 까먹은 게 있는데 여기에 요렇게 지인님께서 주신 선물 요거까지 한 개 더 들어갑니다. 그리고 먹거리까지 같이 들어가요. 그럼 여러분들 진짜 안녕!